Hi 친구들, 폭염에 코로나 악화에 힘든 소식이 들리지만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합시다. 기도하고 오늘 QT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서 말씀에서 힘과 위로를 얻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잘 이해하고 또 탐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사야 40장에서 55장을 누가 읽는다고 했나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힌 사람들, 정확하게는 포로들의 자손. 이 사람들은 감정도 인성도 미래에 대한 계획도 메마른 사람들이야. 태어나자마자 포로이자 나라 없는 존재가 된 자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희미해진 사람들. 40장에서 이 불쌍한 사람들을 여호와 하나님이 위로하시는데 마냥 좋은 말만 하시지 않아요. 경고도 하시고 너희 조상들이 잘못한 것도 있다고 회상신도 넣으셔. 그렇지만 결론은 구원이라는 거. 왜? 너희 조상들이 잘해서 후손들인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약속했기 때문에 라고 강조하셔요. 그래서 너희들이 혜택받는다고. 그러니까 방식을 강요하지 말라는 게 고레스 프로젝트라고 했어요. 오늘은 그러면 무슨 내용이냐? 제목이 뭐예요? 개취는 불호, 개인적 취향은 좋지 않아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에 아직 추하게 남아있는 취향을 버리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이걸 생각하며 오늘 본문 읽기. 첫 문단은 폐기물은 버려, 둘째 문단은 다른 길은 없어로 할게. 1절에서 뭘 버리네? 바벨론의 우상인 벨과 느보를 수레로 실어 날라요. 벨은 바벨론의 주신, 바벨론의 국명에 들어가는 벨, 벨사살 왕의 이름에도 벨이 들어가요. 느보도 느부갓네살, 느부사라단이라는 이름에 들어갈 정도로 숭배하는 우상신입니다. 그런데 그 신상들이 분리수거되고 있는 거야. 우상은요, 어쨌든 신성시하고 공들여 관리하는 물품이잖아. 그것도 바벨론이라는 초강대국의 공식 신인데 핵폐기물급 쓰레기가 되었어. 그리스 로마 신화로 치면 제우스, 북유럽 신화로 치면 오딘이 쫄딱 망했다는 거예요. 재밌게도 2절 뒷부분에 언어 유희가 있어요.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민족을 끌고 간 바벨론의 우상이 포로처럼 끌려간다고 해요.
이 책을 읽는 건 그 바벨론의 포로들이고 이건 일본의 핵폭탄이 떨어진 날만큼 극적인 사건이에요. 우상이 무너진다는 건 바벨론 자체가 멸망한다는 뜻과 같아요. 바벨론 사람들은 벨과 느보 덕분에 강대국이 되었다고 믿는데 그 신상들을 쓰레기 하치장으로 옮긴다는 건 뭐 끝이지. 3절은 완벽한 반전. 하나님이 야곱의 자손들, 바벨론에서 꿈도 희망도 없는 사람들을 구해주고 있다고 하셔요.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들이 포로 수용소에서 태어날 때도 난 너희들을 주목했다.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들을 돌보겠다. 꼬부랑 할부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물론. 4절 끝에 너희들을 인도하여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 도장을 꽝 하고 박으시지. 그러시면서 5절부터 우상 그까이 거 아무것도 아니야. 금과 은으로 만들어 봤자야. 그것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요람에서 무덤까지 지켜주지 않아. 인간들이 황금을 얻으려고 황금 우상을 만들지만 그건 영혼이 없는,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개드립 같은 거야. 아이고 의미 없다 하시며 하나님 당신과 우상을 비교 분석하세요. 사실 비교조차 안 돼. 비교해서도 안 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상은 애당초 생명력이 없어. 그런데 이스라엘이 뭘 어쨌다? 사실 남유다건 북이스라엘이건 우상 숭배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온 산에 우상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어요. 마치 우상이 자기들의 의식주와 노후 보장까지 다 해줄 거라고 단단하게 믿었죠. 십계명 1, 2계명을 무시하고 우상에게 절했어요. 개취를 들이밀었어. 하나님을 믿지만 우상은 보다 나은 삶의 질을 위한 선택이라고 존중해 줄 것을 요구했어요. 그랬더니 파워 폭망 펑. 1문단에서 하나님은 그따위 우상들을 다 버리라고 하세요. 왜냐? 2문단을 보면 알 수 있어. 2문단을 찬찬히 읽어보자. 2문단 제목이 다른 길은 없어야. 이스라엘 민족은 처음부터 한 길만 가도록 정해졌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야. 하나님의 제사장이야. 그런데 8절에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들이 되어서 우상을 섬겨 나라가 망하고도 망국의 후손들 속에서 우상에 대한 취향이 진하게 남아있어요. 다른 말로 탐욕, 타락한 종교심, 태어날 때부터 보고 자란 바벨론 문화, 좀 더 말초신경을 자극하고 쾌락을 보장하는 종교의식들. 누가 40장에서 55장을 읽는다고? 멸망한 이스라엘의 후손들. 이 사람들은 조상들의 뒤를 따라 우상을 섬기고 싶어해. 스스로 하나님보다 우상이 더 좋다고 믿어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어요.
하지만 다른 길은 없다고 강조하시지. 8절에 이것을 기억하고 잊지 마라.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들아, 이 일을 생각하여라. 9절에는 옛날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여라 고 하시네. 무슨 일일까? 극적인 반전들, 홍해 사건, 아브라함, 다윗, 솔로몬의 전쟁들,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하늘의 해가 멈춘 기적, 사사시대에 반복된 여러 구원의 사건들을 기억하라고 하셔요. 모두 이스라엘이 안 된다, 망했다, 다 죽었다 할 때 하나님의 힘만으로 구출해 주신 것들, 이번에도 그렇게 해주겠다. 고레스를 통해 방법은 따지지 마라. 그저 나를 믿으라고 희망찬 말씀을 전하십니다. 누구에게? 고집불통 두꺼비, 중2병 말기 환자, 욕망의 항아리, 잠재적 우상숭배자, 급발진 중독자, 브레이크 없는 픽시 자전거 같이 막 달리는 인간들인 이스라엘 자손들, 나라가 망하고도 포로로 잡혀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찾지 않는 자들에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인간들에게 12, 13절에 너희 고집센 백성아, 의로운 길에서 멀리 떨어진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멀지 않는 날에 의로운 일을 하겠다. 나의 구원 계획이 곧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시온을 구하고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하겠다. 잘 들어 이놈들아. 내가 너희들을 잘 안다. 나보다 우상이지? 끼부리지 마. 다른 길은 없어. 너 따위들을 위해서 그래도 의로운 길을 행하겠다. 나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는 뜻이에요. 역시 결론은 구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이렇게 자비로우시고 신실하시고 인자하심이 한이 없는 분이에요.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떻든 약속대로 구해주시는 다정다감 sweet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다른 길로 가지 말고 쭉 하나님께만 향해 가야 합니다. 적용해 볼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옛날을 기억해 보자. 나의 믿음, 내 일상, 십몇 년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었구나 할 정도로 감탄하고 감사했던 일을 적어보세요. 그런 일은 반드시 있어요. 곰곰이 돌아보고 적어놓고 그걸 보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세요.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불안도 사라질 겁니다. 하나님은 항상 동일한 분이니까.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과거, 현재, 미래 모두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 보이는 현실, 그리고 내가 예상하는 것 때문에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믿음을 잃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 가지로 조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큐티로 만나겠습니다.